안녕하세요. 주식인사이드 주식인싸입니다. 오늘은 코오롱 티슈진 상폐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코오롱 티슈진 인보사 사태에 대한 일지를 간략하게 살펴보자면은, 인보사 임상 삼 상 시험이 중단 서한이 이천십오 년 오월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삼월에 당시 티슈진, 지금은 코오롱 티슈진이 인보사 성분이 바뀐 채로 무릎 관절 세포가 아니라 신장세포로 바꿔가지고 식약처의 국내 품목 허가를 받아냈었죠. 그래가지고 이것이 바뀐 거를 알게 되었고, 결국 증권거래소는 코오롱 티슈진 거래 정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에 티슈진이 상장 폐지 사유가 해당되었다. 그래가지고 상장 폐지를 결정했죠. 물론 상장 폐지가 결정되었다고 하지만 상폐하는 거는 삼 심에 걸쳐가지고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미 상폐가 결정이 났지만 이의 신청을 할 거고, 그리고 코스닥 시장위원회에서 재심의를 하고 개선기간을 부여한 다음에 여기까지 안 되면 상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 삼 심 제도를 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지방법원, 그 다음 고등법원, 마지막으로 대법원까지 가는 요런 절차를 겪으니까 기간으로 봤을 때는 한 이, 삼 년? 짧으면 일 년 정도 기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당장 상폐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만큼 한 일 년 이상, 한 제가 봤을 때 빠르면 일 년 육 개월 정도 기간이 걸릴 텐데, 코오롱 티슈진에서도 이의 신청을 하면서 공지로 내보냈죠. 코오롱 티슈진 측에서는 상폐 이의 제기를 할 거고, 미국 에프디에이 티슈진의 임상 삼 상이 재개되게끔 하려는 노력을 하겠다고 공지를 내보냈습니다. 그런데 되게 웃긴 게 지난주 목요일에 코오롱생명과학이 상한가를 쳤어요. 그때 당시에 뉴스 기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의 학술지 서지컬 테크놀로지 인터내셔널에서 논문을 내보냈는데, 정형외과 의사인 자바드 파비지 박사, 그리고 존스홉킨대 정형외과 부교수를 지낸 마이클 본트 박사가 논문을 통해 가지고 십 년 이상의 임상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안정성을 의심할 만한 증거가 없다고 확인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었습니다. 뉴스도 코오롱생명과학이 인보사 효능 유효하다고 미국 논문에 기재가 됐고, 그래가지고 상한가를 기록했다 라고 나왔죠. 근데 이 기사를 정확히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코오롱 생명과학 관계자가 이 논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논문 일부 저자, 인보사 미국 임상에 참여했던 사람이다. 그러나 나머지 두 명은 연관이 없는 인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인보사 임상실험에 참여했던 의사, 박사들이 이 논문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의심이 들죠. 어? 코오롱 생명과학, 코오롱 티슈진? 코오롱 티슈진은 미국에서 임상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이고 그 회사에서 나온 의사 혹은 박사가 이 논문을 냈다. 상당히 의심해 볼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우리나라의 임상 성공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량이 되는데 미국의 임상 성공률은 팔 퍼센트가량밖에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임상시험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인보사 관련한 문제도 다뤘었고요. 확률적으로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통과하는 거는 꽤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인보사 자체는 무릎관절 연골을 재생시킨다는 목적을 가지고 만든 약품입니다. 하지만 무릎관절 재생을 위해 들어가야 하는 관절세포가 아닌 신장세포, 콩팥세포가 들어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에서 이 상황을 납득해줄까? 그 팔 퍼센트라는 어떻게 보면은 바늘구멍 같은 그 확률을 통과할 수 있을까? 심히 의문이 됩니다. 물론 코오롱 티슈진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상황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장 폐지까지는 꽤 긴 기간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장 폐지를 쉽게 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이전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상폐 이야기가 나왔지만 결국은 상폐하지 않았죠. 쉽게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는 보여지진 않아요. 하지만 인보사 이 약품에 대해서는 의문부호가 많이 찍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 저는 코오롱 티슈진 혹은 코오롱 생명과학 이 기업들이 잘못된 행태를 저질렀고 이거에 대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코오롱 티슈진의 상장 폐지 관련한 이야기를 다뤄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